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잘 알고 지내던 법인 대표님을 만나러 갈 겁니다. 이 건축업계에 종사하시고 계시고요. 원래 저한테 옛날에 G4 렉스턴 타셔서 주행을 하셨었고, 지금은 GV80 옵션을 상당히 많이 넣어서 잘 타고 계시고, 그전에는 이제 수입차 이제 디스커버리 5를 타셨단 말이에요. 물론 만족스러웠지만 이제 AS라든지 이런저런 부분에서 많은 불편을 겪으셨던 것 같아요. 고생을 좀 하셔가지고 그 다음 차로는 이제 제네시스 GV80을, 사실 우리나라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별로 살 SUV가 없어요. GV80 말고는 솔직히 살 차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수입차를 한번 겪어봤는데 그거에 좀 데이셔가지고, 아, 난 그냥 국산차 살래, 귀찮아. 능력은 되지만 그냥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서 그냥 GV80 사시는, 왜냐면 가격도 이제 GV80이 웬만한 수입차 빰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비용적인 그런 부분을 떠나서 그냥 편한 거예요. 이게 확실히 국산차가 편한 건 있거든요. 그분께 한번 이 서밋을 체험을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운전도 한번 해보시고 뒷좌석에 한번 앉아도 보시고, 사전에 말 맞춤 없이 그냥 허심탄회하게 솔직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 왜냐면은 기존에 G4 렉스턴 탔었고 상당히 객관적이고 솔직한 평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이제 법인 대표님들이 건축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참고가 되시라고 제가 한번 생생한 인터뷰를 한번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께서 타고 계신 차량은 제네시스 GV80 22인치 휠이 들어간 이제 2.5 터보 모델에 거의 풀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이에요. 10개월 가까이 타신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고, 그래서 워낙 많은 차량을 운행을 해보셨기 때문에 이 차를 한번 몰아보시면서 소감은 어떠신지, 기존 렉스턴하고 관련해서 어떤 부분이 더 좋아졌는지, 그리고 이런 건설업계 종사 중이신 아니면 이제 여러 대표님들 분들께 이 차가 어떻게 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옛날에 G4 렉스턴 타셨으니까 아시잖아요. 그 당시에는 솔직히 좀 엔진이 힘이 좀 많이 부족했고 변속기는 좀 너무 굼뜨고 아쉬운. 근데 얘는 지금 엔진 마력이 그때보다 많이 올라가고 변속기도 지금 8단 현대 트랜시스.
이게 예전에 그 G4 렉스턴은 초반에 좀 렉이 좀 있어서 나 같은 경우는 그 매핑을 했었다고요.
그쵸.
그걸 하면서 매핑을 해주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 나중에 그 AS 무상 AS 기간에도 뭐 건드렸을 때 그게 뭐 걸리면은 저게 하니까 와서 다시 원상태로 하고서 뭐 해야 된다 이런 그런 얘기가 있어서 살짝 불안한 감이 있었는데 요거 초반 렉이 없네요.
맞아요.
예전 거하고 틀리게. 일단 차가 예전 거보다 좀 부드러워졌다 그럴까?
이거는 하체 튜닝이 된 차예요. 기본.
아, 하체 튜닝이 돼 있어요?
예, 서밋이 G4 렉스턴 때보다 렉스턴으로 오면서 원래 기본적인 승차감 자체가 더 좋아졌고, 얘는 거기다 더해서 일반 모델하고 다르게 쇼바가 스프링이랑 달라요.
힘은 확실히 뭐 디젤이니까 저기보다는 좋긴 하네, 초반 토크는.
물론 2.5 가솔린 터보 같은 경우는 200km까지도 쭉 쏴주니까 훗발은 좋은데, 얘는 이제 훗발은 없단 말이에요. 솔직히 한 150 넘어가면 그때부터 디젤의 한계 느껴지죠. 그때까지는 잘 나가요.
초반에 이제 뭐 예전에 있던 렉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없는 것 같고, 차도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고, 도로 자체가 뭐 이렇게 밟는 도로가 아니어서.
좀 달려볼 데 없어요? 고속도로나 이런 거 잠깐 타도 상관없어요. 이게 지금 그 all-terrain 타이어라고 오프로드 룩 타이어인데, 보통 이제 오프로드 타이어가 승차감이 좀 더 안 좋거나 소리가 시끄럽거나 연비가 떨어지거나 하는데, 얘는 밑에서 소리가 이런 게 올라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게 예전에 렉스턴하고는 느낌이 많이 틀려졌네.
어저께 이거 계약하신 분이 XC90 타고 계시거든요. 이 차가 훨씬 조용하대요. <laughs> 그 차도 2000cc 디젤이란 말이에요.
흡음재나 이런 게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예전보다.
방음 좀 보강됐고, 그리고 일단 쇼바 스프링 쪽에서 진동을 기존보다 많이 먹어줘요. 그리고 타이어 자체도 기존 타이어보다 타이어 폭이 조금 더 두꺼워서 쿠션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방금 전처럼 이렇게 핸들 많이 꺾으면 around view 자동으로 켜지고, 저거 편하더라고요. 연비가 좋아요.
어,
제가 이거 작정하고 타면 15km 이상 뽑아내니까.
제네시스는 연비 가지고 얘기할 건 아니지만
<laughs> GV80이 사실 제일 아쉬웠던 게 앞에는 너무 고급스럽고, 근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오히려 고급감이 좀 떨어졌더라고요. 저는 제가 봤을 때.
나도 그러게. 내 친구도 똑같은 차를 샀는데 실내가 이게 넓어진 게 난 오히려 더 고급감이 없는 것 같아.
예.
나는 차 산지 1년도 안 돼서 페이스리프트가 나와서 아, 내 차 또 구형됐구나 이래 타보니까 그 친구 차 타보니까 난 내게 더 좋은 것 같아.
맞다, 마우라도 다 없어진 거 아시죠? 듀얼 머플러.
예. 예전에는 구분하는 게 디젤은 머플러가 없고 가솔린은 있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뭐 가솔린도 다 쿠페는 있었던.
예. 그쵸. 3.5도 없어요. 후팬 있던가? 예. 근데 제가 제일 아쉬웠던 게 GV80의 뒷좌석이, 솔직히 저는 뒷좌석만 놓고 보면은 GV80보다 그랜저가 더 나은 것 같거든요. 제네시스라는 이런 고가 브랜드 차량의 그 뒷좌석에 약간 의전용으로 쓰기에는 뒤에가 시트가 reclining 각도라든지 아니면은 가운데 이렇게 좀 컨트롤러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막 되는 거, 수입차들 보면은 막 되잖아요. 온도 조절 다 되고 막 무슨 라디오 같은 거 조작도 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없더라고요.
나도 수입차를 타다가 온 게 사업한 사람들은 물론 겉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도 있고 뭐 내가 좋은 차를 타고 싶은 것도 있고 이렇게 하지만 물론 브랜드적인 그런 것도 있었지만
예. 그러니까 정비성이, 그러니까 기존 차가 좀, 예, D5 탈 때 좀 AS 좀 고생을 좀 하셨고,
D5 디스커버리 5 탔었는데 그 고생을 많이 해서 그래서 그것도 이제 계약 기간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위약금 내고서 반납하고 국산차로 넘어온 그런 건데 그런 면에서 이제 수입차들은 이제 조금 배제를 하게 되더라고.
경제적 여력과는 관계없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요새 다 오히려 수입차 타던 분들이 제네시스로 많이 넘어오잖아요. G80이나 GV80이나 아니면 G90으로 오히려.
그렇지.
예, G90 타시는 분들 진짜 돈 많으신 분들인데 그분들 G90도 엄청 비싸더라고요.
G90도 비싸지. 1억이 넘어가니까
예. 아니 저기 4인승 long body 모델 얼마인지 아세요? 2억이에요, 2억.
2억이더라고.
예.
근데 정말 국산차들이 이제 위상이 많이 높아졌고 편의 장비나 이런 것들도 수입차들보다 훨씬 좋고.
그렇죠, 그렇죠. D5 타시다가 3000cc 디젤 타다가 2.5 지금 GV80 탔을 때에 뭐 이제 약간 차이점 같은 게 있었나요? 뭐 성능이라든지.
연비적인 부분은 당연히 디젤차가 좋았었고 힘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다 좋긴 했는데 편의 장비는 이제 GV80이 좋고 뭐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기본적인 거는
2.5를 사지 말고 3.5 샀어야 했다.
제네시스?
네.
제네시스는 3.5 샀어야지.
네. 저도 2.5를 G80도 그렇고 GV80도 그렇고 살짝 몰아봤는데, 물론 성능 다 뛰어난데 이제 이 가격을 생각하면 약간 사람이 또 워낙 독일 차들이 퍼포먼스가 좋으니까 사실 어제 랜드로버도 퍼포먼스 좋잖아요. 자, 한번 고속주행 한번 해보는데 어떤 것 같아요? 힘적으로는?
힘적으로는 뭐 딸리는 거는 전혀 모르겠고
네. 한 130, 140까지 부족함 없어요. 네.
지금 이제 120km인데 풍절음은 조금 있네요.
네, 풍절음 좀 생기고.
뭐 힘이나 이런 것들은 딸리는 거 모르겠고.
천천히 타시는 분들께는 이 정도면은 뭐 답답함이나 이런 건 전혀 없을 만한.
네, 답답함은 뭐 올라갈 때도 그냥 스무스하게 잘 올라가고.
네. 이 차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아무래도 한 50대, 60대 분들이 많아요. 솔직히 말씀 들어보면은 아유 젊었을 때나 밟았지 요즘은 그렇게 밟지도 않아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120, 130, 뭐 물론 도로에 따라서 밟으면 안 되지만 그 이상은 사실 나도 많이 안 밟거든.
네. 그쵸.
많이 밟아봐야 130km. 근데 그때까지는 뭐 힘이 부족하거나 이런 거는 <laughs> 그런 건 전혀 모르겠고.
저희 골프장 늦었을 때. <laughs> 아, 그때 심장이 쫄깃쫄깃하죠. 자, 이제 뒤에 앉아서 가보실게요. 이거 reclining 충분히 하시고 의자를 조금 앞으로 빼시면 더 뉘어지거든요.
잘 것 같은데 그럼?
네, 그러면 <laughs> 언더 서포트. 네, 그거 쭉 당기시면은 너무 많이 올린 것보다 적당히 종아리 살짝 될 정도만 딱 해놓으면 안전벨트 매시고, 예. 느낌은 좋죠.
예, 좋네요.
<laughs> 이게 frame body다 보니까 원래는 뒷좌석이 되게 튀는 차예요. 가뜩이나 SUV는 뒷좌석이 승차감 무조건 안 좋아요, 세단보다. 어때요?
예전 렉스턴 엄청 튄다고 우리 식구들 뒤에 타면 튄다고 되게 멀미난다고 우리 아들내미 애기였을 때 그랬었는데 예전하고는 진짜 많이 틀려졌네.
네. GV80이 물론 좋은 차인데 이제 22인치 휠이다 보니까 주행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22인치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걔도 좀 하드하단 말이에요.
조금 하단 편이죠.
네. 그거랑은 큰 차이는 안 날 정도다, 승차감이. 얘도 개조가 돼가지고.
옛날에는 뒷좌석 통통 튄다고 우리 아들내미 멀미한다고 막 그랬었거든 정말로. 근데 정말 많이 개선이 됐네.
뒷좌석에 솔직히 일반인들이 탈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솔직히 사업하시는 분들도 운전기사 두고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아니면 뭐 대리운전 맡길 때도 아까 형님 저기 다 앞에만 타신다고요, 항상.
그렇죠.
뒷좌석 탈 일이 없는 거죠.
예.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뒷좌석이 좋단 말이에요, 진짜.
그러게 이거 잠들겠는데 금방.
<laughs>
이거 근데 사모님들이 좋아하시겠네.
사모님들이요?
어디 멀리 갈 때 사모님 여기 앞에 타고 뒤에 타시면
아, 그러네. 조수석에 있으면 괜히 잠도 자면 안 되고 옆에서 자면 남편이 눈치 주고.
남자는 이제 기사 되는 거네.
예. 근데 뒤에서 그렇게 누군가 기분 좋다 그러면 차주 입장에서 운전자 입장에서는 되게 좋아요.
그리고 나도 다음 차는 이제 세단을 갈까 생각 중인데 그럴 때 이렇게 reclining 되는 이런 차를 좀 사면 어떨까?
예. 예. 근데 세단도 reclining이 생각보다 많이 안 돼요. G90 long body는 가야지 뒤에가 좀 reclining이 좀 널찍해요. 제가 S클래스도 타봤거든요, 최근에.
네.
예, 근데 생각보다 reclining이 이렇게 많이 안 돼요.
아무래도 공간적으로 얘가 더 넓으니까
예. 그때 벤츠 인증중고차 전시장 가가지고 마이바흐도 뒷좌석 한번 앉아봤는데 생각보다 reclining 덜 돼서 놀랐어요. 사람들이 그런 차를 아마 열어보지도 않고 타보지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저도 그때 아니었으면 본 적도 없으니까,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예. 근데 이제 6천만 원에 사실은 모하비 순정 그냥 가격에 이런 게 다 돼 있는 차를 살 수가 있는데 출력도 전혀 부족함을 못 느끼겠는데, 그러니까 2.5 터보 GV80 타는 입장에서도 부족함 크게 못 느끼는 거잖아요, 사실 이 정도면.
네.
예. 옛날에 G4 렉스턴에 비하면 뭐 비교도 안 될 정도의 가속감과 승차감. 진짜 이거 라운딩 다녀오기 기가 막히거든요. 4명 딱 타고 맥주 4캔 딱 넣어놓고, 그러니까 진 사람만 못 먹는 거예요.
<laughs> 음. 아, 운전해야 되니까.
라운딩에서 이제 꼴찌한 사람은 돈도 물었지, 운전해야지, 따뜻하 여기서 맥주 까가지고 마시고 있는데 자기는 입도 못 대지 막 이제 이런 거.
김 박사님이 그렇게 되겠는데?
<laughs> 저는 워낙 못 쳐가지고, 싱글 플레이 앞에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 <laughs> 저 딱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집에 세단 있고 SUV를 뭘 살까, 사실 집에 세단을 보통 좋은 거 사잖아요. 만약에 S클래스나 E클래스 이상을 샀어요, 만약에.
네.
근데 거기다가 또 SUV를 갖다가 또 X5 이상을 살라 그러면 솔직히 부담되잖아요.
부담되죠.
그죠? 그렇다고 GV80은 참 좋은데 G70은 좀 뭔가 좀 또 애매하고.
근데 사업하시는 분들도 정말 뭐 크게 하시는 분들 아니고서 차를 두 대 놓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 같은 경우도 뭐 패밀리 세단으로도 써야 되고 그 이제 업무용으로도 사용을 해야 되고, 뭐 주로 이제 운동하러 갈 때 뭐 이럴 때도 쓰고 이러니까 차를 한 대를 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뭐 패밀리 카로서도 손색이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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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요즘에 차에 5명이 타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예. 다 전부 다 아이 하나 둘. 옛날에는 막 가족 어디 간다 그러면은 다 같이 낑겨서 한 차로 합쳐 타고 그랬는데 언젠가부턴가 그냥 나눠 가잖아요.
그러게.
예, 차 두 대로 쪼개가고. 문화가 바뀌었는데 아직 사람들이 이 4인승의 메리트를 아직 못 느껴요.
근데 이걸 경험해 보신 분들은 보통 부잣집 아니면 솔직히 경험할 일이, 저 이모부가 CLS 옛날에 4인승 타셨는데 이해가 안 갔거든요. 저런 차를 왜 타지? 왜 5명도 못 타는 차를 왜 타지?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우리랑 마인드가 좀 틀렸던 것 같아요. 요새는 약간 마인드가 사람들이 일만 하지 말고 여가 활동을 즐기자, 나를 사랑해 주자, 뭐 이제 약간 이런 게 약간 대두가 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4인승이 아마 현대기아가 움직여서 하면 상당히 많이 팔릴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아직까지는 어떻게 보면 얘가 지금 먼저 선제를 친 거예요.
음.
대중화를.
이거 뒤에 6인승 그거 나오는 건 없나요, 따로?
6인승 나오는 건 없어요.
그냥 4인승으로.
예, 차 공간, 예, 4인승으로 그냥. 근데 트렁크 널찍하고 얘가 좋은 점이 골프백이 가로로 그냥 쉽게 들어가요.
GV80 같은 경우 5인승까지는 뒤에 이제 3열에 컵홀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실리고 6인승은 안 실리더라고.
예. 예. 6인승 안 실려요.
내 차는 5인승이어서 컵홀더가 없어서 실리는데 그 6인승은 안 실리더라고.
5인승. 아, 그래서 그분이 그때 그런 말씀하셨구나. 안 들어간다고 막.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지금 오디오 시스템도 들어가 있거든요. 방금 오디오 이제 제가 틀어드렸는데 순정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순정 옵션이 있어요.
순정 옵션으로.
네, 옵션 추가해서 설치해 놓으면은 <laughs> 생각보다 좀, 저도 고급차 오디오 타봤는데, 아, 솔직히 근데 오디오 제일 좋은 건 A8.
어.
A8에 들어간 오디오 진짜 끝장나요. 딱 틀어보면은 와, 막 선율이 바이올린 현 하나까지 다 들려요.
음,
기가 막혀요. 근데 이제 그런 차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한 1억 초반대 차량, 솔직히 한 2억대 차량은 돼야지 오디오가 진짜 기가 막히고, 1억 초반대나 그 미만 차들은 뭐 렉시콘이 들어갔건 뭐 JBL이 들어갔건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렇지.
네. 근데 얘는 이제 막기 기준으로, 정말 전문가들이 아니라 일반인 기준으로는 오디오 괜찮아요, 진짜.
소리가 좋네. 음, 그러네.
그리고 유지비가 싸니까 얘가 지금 어쨌든 차값이 6천만 원, 요즘에 뭐 소렌토도 5천만 원 넘는데 차값 6천에 모하비 가격에 손 하나도 안 대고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뒷좌석 테레비 같은 것도 이제 자녀분들 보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리모컨 갖다 한번 조작 한번 해보세요. 이거 되게 빨라요. 제가 리어 모니터를 써봤는데 되게 버벅거리고 답답한데 얘는 동작이 뒤로 가기 눌러보면 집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네, 조작을 한번 해보세요. 메인 메뉴, 메인 하면 나가서 막.
빠르네.
그죠? 반응속도 되게 빠르죠? 새로운 거 배우려면 공부 되게 많이 해야 되고 그런데 얘는 그냥 핫스팟만 연결하면 끝이에요. 저 요새 와이프랑 애기랑 가끔 차 어디다 세워놓고 여기서 영화 봐요. 에어컨 틀어놓고 냉장고에 음료수 넣어놓고.
<laughs>
이게 자동차 극장 온 느낌. 냉장고도 생각보다 성능이, 손 넣어보세요.
냉장고가 크네. 음료 6개 들어가겠네.
음료, 예, 꽤 많이 들어가요.
6개? 가로로 놓으면 8개.
안 써먹어봐서 그렇지 써먹으면 참 좋다. 운전도 해보시고 뒷좌석도 한번 체험해보시고 한 1분 평 해줄 수 있으세요? GV80 타는 입장에서, 그리고 수입차도 탔고 뭐 여러 가지 차량도 많이 운행해본 입장에서.
그 사업 처음 시작하면서 G4 렉스턴 새로 나와서 그 차를 앞에 계시는 김상철 매니저님한테 구입을 했었고, 그 차를 잘 운용을 하다가 이제 사업이 잘 돼서 수입차로 넘어갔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GV80을 타고 있는데, 그 G4 렉스턴은 사실 조금 패밀리카로 타기에는 부족한 점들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좀 이제 아쉬운 점들이 많이 있었는데, 뒷좌석이 튄다거나 뭐 초반에 렉이 있다거나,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슈됐던 이제 브레이크 소음이라든가.
저도 아쉬웠어요.
근데 물론 이제 그 뒤로 이제 거쳐가면서 개선이 물론 돼서 나왔겠지만 그때 렉스턴하고는 참 많이 틀리다는 생각이 들고,
네.
어떤 그 초반에 아까 내가 운전해 봤을 때 초반 렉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는 것들, 그리고 주행하면서 편안하다는 게 예전 차보다는 더 느껴졌었고, 뒷좌석으로 와보니까 이제 이거는 정말 가족들을 위한 차구나.
네. 네.
Owner driven, chauffeur driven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chauffeur driven이라고 하는 게 이제 뒤에 타는 사람들 위한 차들이라고 그건데, 타보니까 뒤에 타는 가족이나 아이들은 정말 편안하게 어디 장거리든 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내가 만약에 혼자 운영할 때에도 뭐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차 가격 대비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차.
가격 6천만 원. 사실 뭐 요즘 차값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6천만 원 그러면은 다가갈 수 있는 차량들 뭐 6천만 원 정도면 근데 거의 다 갈 수는 있겠네요. 근데 거기서 이렇게 좀 이렇게 차별화되어 있는 고급화되어 있는 차량을 갈 수 있다 그러면 경쟁차들에서도 뭐 충분히 매력 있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SUV를 한번 고려 중이신데 이제 어떤 차를 살까, 사실은 다 똑같은 차를 살까 아니면은 좀 이렇게 색다른 차도 있는데 한번 시승은 한번 해볼 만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럼요. 이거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고,
예. 예.
그 같은 가격대에서 뭐 요즘에 뭐 2000cc 뭐 이런 2000cc 뭐 이런 차들도 위로 올라가면 금액이 충분히 뭐 5천만 원대 막 이렇게 가는 차들도 많이 있으니까 이것도 리스트에 한번 넣어놓고 한번 해보시면 충분히 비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팰리세이드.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가지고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시승도 같이 하고 밥도 한번 같이 먹고 이렇게 헤어졌습니다. 근데 마침 또 이 사업장에 또 지인분이 또 놀러 오셨더라고요. 같은 업종에 계신 분인데 또 이 차를 보시더니 와 하시는 거예요. 감탄을 하시고 세상에 차가 이렇게 멋있어질 수가 있느냐, 차값 얼마냐 등등등. 근데 다들 공통점이 이 차를 보신 분들은 40, 50대 이상 남성분들은 그냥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너무 갖고 싶을 수밖에 없어요. 그 정도로 차가 너무 멋있어요. 실내 열어보면 다들 그냥 입이 떡 벌어집니다. 와, 와, 그냥 떡 벌어져요. 근데 이거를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신다는 게 전 참 안타까워요. 이 서밋은 사실은 이렇게 밝은 인테리어, 검은색보다 이 밝은색 인테리어가 훨씬 더 멋있고요. 실내가 진짜 말도 못하게 고급집니다. 그리고 진짜 너무 만족도가 좋아요. 요거는 꼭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 시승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네시스 타고 계셔도 상관없습니다. 수입차 타고 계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한번 오세요. 차를 바꿀 때가 됐는데 뭘 바꿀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연락만 주세요. 시승만 한번 해보세요. 안 사셔도 돼요. 한번 타보세요. 제가 괜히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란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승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가능합니다.